물어봤어요. 머리를 쓸래, 몸을 쓸래 그랬더니 몸을 쓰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몸을 쓰는 친구들한테 많이 물어봤나 봐요. 자, 우리 친구들 수양회 갔을 때 했던 게임들 기억나는 거 있어요? 축구, 마피아, <laughs> 도둑잡기, 수건 돌리기, 양동 밀기, 끌어당기는 거. 자, 여러 가지 게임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를 골라왔어요. 뭘까요? 저도 하고 싶어요, 오랜만에. <laughs> 자, 오늘은 그때 우리 했던 꽃갈을 쓰고 말씀 찾기를 할 거예요. 우리 그때 꽃갈 쓰고 축구했을 때 엄청 재밌었거든요. 근데 제가 써봤는데 정말 힘들더라고요. 이게 오늘 말씀, 하나님 말씀을 찬양할 때도 그랬죠. 듣지 못하고 보지 못했는데 하나님이 하게 해주셨다고. 오늘 말씀은 제가 찾고자 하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 예배할 때마다 어떤 말씀 구절을 인도자가 읽거든요. 우와, 개인 점수 10점 드릴게요. 자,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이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다 함께 같이 할까요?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이 말씀을 제가 종이에 막 썼는데 틀리게도 썼고 맞게도 썼고 다른 말씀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잘 찾아와서 저한테 보여주시고 점수를 받아가시면 돼요. 최고 빨리 찾은 팀에게는 개인별로 30점씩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 잘 찾은 팀에게는 팀 점수만 50점 드릴 거예요. 근데 저번에 우리가 게임할 때 반칙을 너무 썼다는 소문이 있었어요. 오늘은 <laughs> 반칙을 쓰면 마이너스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잘해야겠죠. 이거 꽃갈을 얼굴에 쓸 때 꽃갈을 손으로 빼서 벗어버리거나 떨어뜨리면 안 돼요. 유치부 친구들 절대 떨어뜨리면 안 돼요. 우리가 마스크를 <laughs> 써도 답답하지만 코로나를 걸리지 않기 때문에 않게 하기 위해서 꼭 써야 되잖아요. 오늘 말씀을 찾을 때는 저기 전창 선생님처럼 꼭 쓰고 있어야 돼요. 그러죠. 가려야지 좀 잘생겼죠. <laughs> 자, 여기 계단이 있어서 선생님들이 청정표 선생님하고 전창 선생님이 친구들 떨어지지 않게 줄넘기로 이렇게 잘 잡아주실 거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적어왔고 꽃갈이 6개씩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나오셔서 하나씩 쓰시고 시간은 1분 드릴 거예요. 그것보다 더 빨리 찾으면 좋고 혹시라도 1분을 초과하면 탈락. 1등, 2등에겐 점수가 있지만 3등, 4등 아무것도 없어서 아쉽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후원해 주셔서 선물은 모두에게 동일하게 공평하게 나눠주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 게임은 저번처럼 이렇게 기둥에 몰딩 그 사이 안에서 할 거예요. 여기는 넘어지지 않도록 하고 말씀을 제일 먼저 빨리 외운 팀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장해 주세요. 아메리카 빨리 나오셔야죠. 자, 게임은 어렵지 않죠? 다 이해가 됐죠? 네, 대답해준 강섭이에게 10점 주겠습니다. 이렇게 반응을 해야 돼요. 우리는 믿음의 반응을 해야 되는데 게임할 때도 반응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자, 제가 말씀을 아무데나 막 둘 거니까 잘 찾으셔야 돼요. 네, 안 보이더라고요. 네, 이렇게 옆으로 보다간 사시가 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laughs> 정직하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해보니까 개미핥기 닮았더라고요. <laughs> 자, 아직은 바닥 보면 안 돼요. 좋겠다. 유란이 놀이기구를 타는 기분이었겠어요. 자, 탐색하는 시간 없어요. 앞에만 보고 있어요. 하늘 볼까요? 그래요. 우리는 나사야 되니까 하늘 봅시다. 자, 1분이라고 했어요. 근데 1분 초과하면 그대로 탈락할 거고요. 자, 한 발 앞으로. 유라도 한 발 앞으로. 자, 마음에 준비하시고 이제 바닥을 보셔도 됩니다. 초 재주세요. 시작! 자, 아무거나 막 여기에 별게 다 써져 있어요. 아예 앉아버렸어요. 자, 말씀 안 보여요? 말씀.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 찾으라 그랬어요. 이게 집중력이 은근히 필요한 게임이에요.
여기 <laughs> 비슷한 것 같은데 제가 막 틀리게 일부러 적어놓은 것도 있으니까 잘 보셔야 돼요. <laughs> 자, 시간은 흐르고 있어요. 빨리 찾아주세요. 4, 3, 2, 1, 땡! 자, 멈춰주세요. 이렇게 하다가 아무도 못 찾으면 어떡하죠? <laughs> 자, 일어서세요. 시간이 지나버렸어요. 자, 아무도 못 찾았어요? 자, 들어가 주세요. 자, 퇴장할 때 박수해 주세요. 진실로 예배, <laughs> 진실로잖아요, 이거는. 우리는 진리로. 자, 어서 들어가세요. 퇴장은 깔끔하게 하십시오. 자, 꼬깔 모자 놔두시고. 저는 1분이면 충분히 찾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시간을 2분 드릴까 하다가 1분으로 했는데 생각보다 어려운가 봐요. 왜 이렇게 조심스럽게 해요? 자, 그 다음 팀 유럽 팀 나옵시다. 네, 꼬깔 쓴다.